어, 듣고 싶은 노래 공일공 삼팔구공 공공일이 문자 주시면 되고, 아니면 유튜브 들어오셔서 유튜브 창에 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어, 유튜브는 굿모닝준모닝, 굿모닝준모닝 들어오시면 되겠고, 엽서 써서 엽서 함에 넣으시면 되겠는데, 네, 방탄소년단의 소주 들려드렸고요. 어, 좀 전에 여기서 막 춤추는 친구가 시원공주예요? 아, 시원공주님, 공주님도 한번 들어와 볼래요, 이리? 예? 공주님 이리 와보세요. 안녕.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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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고, 야, 공주님처럼 옷도 이쁘게 입었네, 정말. 시온이야, 이름이?
네.
성은 어떻게 돼요? 뭔 시온이에요?
박지연이요.
박시온. 네.
박시연.
아, 박시연. 시연이는 어디서 왔어요?
어, 아파트에서요.
아파트에서 왔어요. 하하하. 거기 아파트는 어디에 있어요?
모르겠다.
모르겠어요? 저 시연이 그 몇 살이라고 그랬죠?
다섯 살.
시연이 요즘 저 뭐 하면서 재밌게 지내요? 뭐 할 때 제일 재밌어요?
어, 유튜브 보대요.
뭐 할 때?
유튜브 볼
유튜브 볼 때. 오호, 야, 유튜브 그러, 그래요? 유튜브 뭐, 어, 아저씨는 유튜브에서 못 봤죠?
네.
어, 화면 보이죠?
네.
네, 저게 지금 유튜브 생방송 나가는 거예요.
손 들어줘요.
어, 어, 저기 하면 옳지, 옳지.
어.
야, 그 시연이 여기 나온 거, 어, 나중에 올라가 있는데 재밌겠지?
우와.
네.
어, 그거 이제 그 아저씨가 올리면 매일 볼 거예요?
네.
어, 어떤 게 제일 재밌어요, 유튜브?
어, 헤이진이요.
뭐래? 예.
헤이진이야.
어, 헤이지니.
헤이진.
아, 그, 어, 맞아, 맞아. 그, 재밌더라, 그것도. 어, 어, 아저씨도 이제 재밌게 하는데. 아저씨 것도 매일 봐요?
네.
예, 어디로 들어온다고요?
유튜브.
유튜브에서 굿모닝 준모닝. <laughs> 한번 해봐. 따라서 굿모닝 준모닝.
정머리.
어?
공머리, 정머리.
그렇지. 굿모닝 준모닝. 와. 어, 나중에 커서 시연이 뭐 되고 싶은데요?
어, 공주.
공주. <laughs> 아, 야, 정말 이게 동, 동심의 세계죠. 예, 공주. 지금도 공주예요. 어, 이미 시연이는 공주가 됐어요. 예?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한번 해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저기 카메라 보고.
아빠 사랑해요.
어, 야. 그리고 저 할머니도 오셨네. 할머니 사랑해요 한번 해요.
할머니 사랑해요.
언니, 언니 사랑해.
언니, 언니 사랑해요.
<laughs> 자, 우리 가족 모두 사랑해요.
우리 가족 모두 사랑해요.
<laughs> 자, 잘했어요. 네. 아, 참, 교통방송 혹시 들으십니까?
교통방송이요? 어, <laughs> 잘 안 들어요.
아, 그래요? 야, 앞으로 들으세요. 출근 시간에.
알겠습니다.
네, 에프엠 백이 점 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저씨 사랑해요.
어, 사랑해요.
<laughs> 알았어, 안녕. 시연이 안녕.
안녕하세요.
예, 제가 아이들하고 인터뷰 많이 하는데 정말 예, 그 어, 질문하면 와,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지? 막 그럴 때가 너무 어, 많습니다. 깜짝깜짝 놀라는데 그만큼 이제 예, 순수하다는 거 아니에요? 어, 누차 얘기하지만 우리도 그럴 때가 있었다는 거죠. 어, 어, 감사드리고요. 어, 다시 한번 지금 저 유튜브로 시청해 주신 여러분 음, 고맙습니다. 저는 이제 에, 목요일은 두 시에서부터 어, 함께 할 거고요. 자, 오늘 이문세 오만이 남겨드리면서 어, 저는 물러갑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